자, 수능에 최근에 빈번하게 등장을 하는 문제야. 일단은 첫 번째 항을 우리 그냥 A라고 쓸게. A. 자, 그럼 이제 여기다 먼저 n에다 1 대입해. 1 대입하면 1은 3의 배수가 아니니까 위쪽에다 대입해야지. 1을 위에다 대입해. 마이너스 1의 1제곱 곱하기 2 A1, A1 A로 두기로 했잖아. 플러스 3 이렇게. 그러니까 두 번째 항은 마이너스 2A 마이너스 3이 됐어. 자, 세 번째 항 n에다 몇 대입한 거야? 2 대입한 거야. 2 대입했으니까 또 3의 배수가 아니니까 또 위에다 대입해야지. 자, 그래서 마이너스 1의 제곱 플러스 됐네. 곱하기 2 A2, 그러니까 얘야. 마이너스 2A 마이너스 3 플러스 3. 이건 플러스 1이고, 자, 이렇게 곱하면 마이너스 4A, 그리고 이렇게 곱하면 마이너스 6인데 3 더하니까 마이너스 3 이렇게 되겠네. 자, 다음 이제 A4는 보다시피 여기다가 3 대입한 거니까 3의 배수인 경우니까 여기다 대입해야 돼. 그럼 뭐 A3 마이너스 2야. 그러니까 여기서 몇 빼면 되는 거야? 2 빼면 되는 거야. 마이너스 4A 마이너스 5. 자, 다섯 번째 항. 우리 일곱 번째 항까지 그냥 가기만 하면 되는 거잖아. 다섯 번째 항 n에다 몇 대입했어? 4 대입했어. 그러니까 3의 배수가 아니니까 여기다 4 대입하면 마이너스 1의 4제곱 곱하기 2 A4. A4가 이거잖아, 이거. 그래서 여기다가 마이너스 4A 마이너스 5 플러스 3 요렇게. 자, 요거 1이니까 신경 쓰지 말고 곱하면 마이너스 8A 마이너스 10 플러스 3이니까 마이너스 7. 자, 두 개만 더 가면 되네. 자, A6 몇 대입한 거야? 역시 3의 배수가 아닌 걸 대입했으니까 여기다가 5 대입하고 5 대입하면 마이너스 1의 5제곱 곱하기 2, 그리고 요거 사용해야지. 마이너스 8a 마이너스 7 플러스 3. 자, 요거 계산하면 마이너스 16인데 요 마이너스가 4니까 플러스 16a. 자, 마이너스 14 플러스 3이니까 마이너스 11인데 앞에 마이너스 곱해주니까 플러스 11. 자, A7은 n에다가 6 대입한 거야. 3의 배수니까 바로 위에 거. 여섯 번째 항에서 몇을 빼면 돼? 2를 빼면 돼. 그러니까 16a 2 빼니까 플러스 9. 자, 문제에서 세 번째 항과 세 번째 항과 일곱 번째 항이 같대. 자, 마이너스 4a 마이너스 3과 16a 플러스 9가 같대. 자, 그러니까 요거 요쪽으로 요렇게 이항하면 20a. 그리고 요거 요렇게 이항하면 마이너스 12. 그래서 a는 마이너스 20분의 12. 약분하니까 5, 3. 답은 마이너스 5분의 3 이렇게 되겠네. 진짜 아무 내용 없지. 그냥 근데 수능에 이렇게 한 문제가 무조건 나온다고 생각을 해야 돼. 됐지?